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금세 제가 송파에 와 있습니다. 목사님.
할렐루야.
송파에 지금 목사님 왜 출연하셨습니까, 지금?
아, 저희는 지금 그 아이들과 함께 예수 복제서 삼 주 차에 아, 있고요.
네. 아,
저희 이제 우리 함께 incubating 들어와 계시는 어, 우리 복음인 교회와 함께 어, 여기 와서 아이들 삼 주 차째 지금 역사교육을 오늘 이제 하려고 어, 여기, 이곳에 와 있습니다.
네. 아, 역사교. 네.
할렐루야. 네.
근데 저는 왜 왔나요, 목사님? 근데 갑자기 급하게 뭐
어, 이제 그 역사교육하고 오늘 이제 아이들의 역사교육에 대한 내용도 이, 이 시상이 좀 있어요.
깜짝. 아, 그렇구나.
근데 우리 또 마이클 조 선교사님께서 오셔서 어, 아이들을 시상해 주시면 얼마나 또 아이들이 기뻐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이제 여덟 시에 하고 가야 되는데, 아니, 일곱 시까지 가야 되는데, 일곱 시까지 되려나 모르겠어요.
할렐루야. 네, 네. 네. 네.
하여튼 근데 이제 가서 가기 전에 잠깐 여러분 들렸어요.
네.
시청자 여러분.
음, 할렐루야.
왜 들렸냐면, 아, 우리, 아, 여기 복음의 교회가 지하에 있습니다.
음.
음, 목사님은 지상에 계시고, 근데 지하에 있는데, 우리 복음,
네, 할렐루야.
지하도 한 이 층인가 봐요.
이제 지하도 이 층에 있는데, 복음인 교회가 다음 세대 사역합니다, 지금.
네.
아멘입니다.
아, 근데 굉장히 많이 교회가 교회를 연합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죠.
할렐루야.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목사님 근데 희소식 있다고.
아, 뭐 저희는 항상 희소식이 있습니다.
어, 항상 있어요.
할렐루야.
알겠죠? 빨간 거, 빨간 거.
저희가, 네, 저희가 이제 드디어 버스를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네. 뭐, 어, 아,
버스.
국제학교 사십 개 중에 최초.
아, 할렐루야.
제 아니에요.
아,
네.
아니에요.
두 번째, 두 번째.
네.
예,
오.
그 사십칠 인승 이제 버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예,
사십칠 인승 참.
예, 오늘 아이들을 다 편안하게 태우고, 할렐루야.
<laughs> 그전에는 무릎에 앉혔다고.
어, 음. 아, 이제 버-, 이제 차 세대, 십일 인승 세대에다가 애들 막 무릎에 앉히고 저희가 지금 어른들까지 한 오십 명 되는데, 어, 이제 그렇게 이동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버거웠는데 주님께서 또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예.
야. 그러니까 한 명이 벌써 목사님, 이게 일 년 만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아, 참.
참, 네.
근데 목사님 처음, 제가 처음 뵀을 때, 야, 저희가 일을 저질러 가면서 그 월세 오백에 그거를 카페를 빌려가지고 미친 짓을 저희가 했지 않습니까?
음. 네. 아, 네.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일 년 만에, 아,
음. 아, 진짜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아멘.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그때는 진짜 우리 목사님 거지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미 거지였죠.
이미 거지였는데 <laughs> 이미 뭐 땅에서는 거지지만 하늘에서는 할렐루야.
이미 거지였지. <laughs> 아니, 아니. 아, 근데, 아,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안 가진 우리지만 하늘에서는 다 가진.
네. 음, 음, 아멘. 아멘.
음,
음.
아, 근데 전국이 지금 다 일어나고 이렇게 있잖아요.
아, 너, 너무 행복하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행복하고, 아, 지금 장난 아닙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진짜 불이 붙어갖고 요즘 저희 또 유튜브 구독자들 엄청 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그 어머님이 우리 이제 그 가시면서 마지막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음. 아, 아멘. 음, 음,
그때부터 막 하는데 어제도 막 거의 천 명 찍었는데 지금 천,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가요.
음,
음,
그러니까 하루에 넘어가는 게 막 무섭다 무섭게 올라가더라고요.
할렐루야. 음, 할렐루야. 확산세가, 네.
확산세가 있는데 오늘 그런데 특별한 분을 또 뵀습니다, 여러분.
네.
예, 킹덤 북스라고 지금 저희가 책을 좀 팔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책 팔려고 한 건 아니에요. 오늘 이제 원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따 이제 만나서 우연하게 이제 만났는데, 예, 좀 저희 책 이런 부분을 좀 도와주시기 위해서 킹덤 북스를 왔는데 저희를 안지도 좀 며칠 안 됐다고 유튜브를 통해서. 그래서 잠깐 우리 대표이사님 한번 소개 좀 하고 이제 저희가 비전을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대표이사님 거의, 예, 거기 있으니까 나, 예, 됩니다.
예.
네.
예, 안녕하세요. 킹덤북스 대표 윤상 목사입니다.
네.
어, 최근 삼 일 전에 저는 마이클 조 어, 선교사님 그 유튜브 방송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선교사님 지금 사용하시는구나.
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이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고 교회를 다시 이 부흥시키는데 아주 이머징 스타로 지금 하나님 사용하시는 것을 보고, 어, 저도 이 다음 세대 인재 길르는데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렇게 하는데, 아, 마이클 조 목사, 어, 선교사님과 함께 동역하면 좋겠다.
아.
그리고 이 선교사님 지금 하고자 하는 하나님께 주신 이 비전이 곧 하나님, 어, 선교사님 비전이자 하나님 비전이기 때문에 또 전 세계를 지금 다시 움직이시는 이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이 지금 가장, 어, top 리더로 쓰시는 분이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다.
음. 음.
그래서 이 선교사님의 사역을, 어, 어, 서포트하는데 좀 적극적으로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책도 좀 출간해서 좀 국제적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려고 오늘 선교사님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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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그, 아이엠 홈스쿨러라고 그 박진아 소장님이 홈스쿨 하는데 그쪽에다 저희는 사실 간증책을, 왜냐면 homeschooler들이 편부모 가정도 많고 홀로머니도 많아요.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지원센터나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해서 저희가 지금 나온 모든 걸 하려고 그러는데, 근데 사실 저희의 교육 시스템을 체계적으로 좀 이렇게 있지만 이걸 좀 이렇게 누가 정리를 해서 내주면 좋겠다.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요.
예.
저희한테. 진짜, 아니, 진짜 많이 물어봐요. 뭐 시스템을. 그러니까 저희는 근데 마르고 닳도록 계속 얘기하는데 목사님도 하루에 통화 엄청 많이 받으시죠.
예.
네네. 요즘 많이, 네네.
하루에 막 세네 통화 막 더, 더 막 오시지 않나요? 막 근데 하루에 그 엄청 오시는데 이렇게 마르고 닳도록 뭐 얘기하는 것보다 책이 한 권 있으면 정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귀인을 또 오늘 하나님이 소개시켜 주셨다.
네, 맞습니다. 정리가.
다녀서 가서 만나야 되는데 우리 복음인 우리 목사님 때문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멘.
행복하고 그 저기 학, 아, 킹덤북스 회사 좀 소개 좀 한번 해주시면은. 네.
예, 저희 출판사는 어, 십 년, 어, 만 십 년이 된 출판사고요. 삼백 종류 정도의 어, 책을 출간한 어, 출판사입니다.
음.
주로 이제 목회자와 신학자, 아, 신학생들이 많이 어, 볼 수 있도록 학문적인 성경학, 신구약 성경학과 또 인물과 또 이 시대의 중요한 이슈들을 좀 아카데믹하게 어, 어, 책을 출간했습니다. 그래서 좀 어, 선교사님, 어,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사역하는 이런 좀 아카데믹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는 그런 책들을 저희들이 충분히 서포트해서 어, 책을 내줄 수 있을 만큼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저희가 이제, 이제 학교들이 한 사십 개가 일어나면서 다 간증들이 있으세요.
네. 네.
목사님도 작년에 한 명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그런 데가 되게 많기 쫙쫙 모이, 지금 굉장히 쭉쭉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네.
이런 얘기들을 좀 이렇게 묶어서 우리가 책을 내면 보는, 보는 분들도 한 얘기 또 물어보고 한 얘기 또 물어보고 이러지 않겠다.
네. 예. 예. 예.
그런 생각도 들고 오히려 이게, 이게 그 총판을 통해서 쉽게 어디 가면 구매할 수 있는 그렇게 하고 인터넷상에서 할 수 있는 좀 구매할 수 있는 게 있어서 너무 잘 됐다 이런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예. 예, 저희 책은 전부 뭐 교보나 예스이십사 시 인터넷 어, 서점과 또 오프라인 서점에 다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또 이제 저는 그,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마존에도 영어로 번역해서 이 선교사님 하시는 이 다음 세대 사역을 좀 국제적으로 좀, 어, 소개하고 싶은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네, 네. 제가 지금 학교가 지금 사십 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스무 개가 여름방학이 끝나면 이제 또 incubating이 되어지고요.
예.
각 지역마다. 그렇게 하고 이번 연도에 잘하면 백 개가 될 건데 하여튼 백 개가 완전히 이제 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저는 이제 딱 브레이크를 걸려고 그래요.
예.
브레이크 딱 걸고 이제 이거를 아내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려고 하거든요.
예.
이게 많이 만드는 것보다 그래서 아내를 탄탄하게 다지면서 가는 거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정리잖아요.
예.
정리가 책으로 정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교육 칠 대 혁명 해가서 토요학교 토요일 날 막 나가는 거, 이걸 고비 캠프라고 그러는데 이박 삼 일 캠프, 그 다음에 교회가 이제 토요일 날 나가는 거 초청해 주시면 어디든지 가니까 이박 삼 일 캠프, 한국 다음 세대 살리기 한 달 캠프, 그 다음에 방과후 학교, 국제학교, transformation은 이제 도시 변혁화해서 큰 도시에 한 번씩 빵 때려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우리 학교들이 권역별로 모이는 권역대회가 있어서 이게 지역교회가 함께 맞물려서 이제 연합이 되는 거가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지금 교회가 교회를 지금 저희가 돕고 있잖아요.
예.
그게 참 너무 신기한 거죠.
예.
지금 여의도 교회이신데 저희 선교회는 선교회가 보통 보면 교회가 선교회를 도와 열방 선교를 했는데 교회가 선교회를 돕고 우리는 거꾸로 교회로 보내거든요.
예,
그러니까 목사님이 보내주셔서 다시 보냈고 이제 여기서 훈련됐고 여기가 또 여기 복음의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일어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책들을 좀 써주시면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이 전국에 있는 그런 이야기들 하면서 자, 식사가 와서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야 될 것
예, 예, 예,
할렐루야.
같고 우리 킹덤 북스였습니다. 오늘 대표이사님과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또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